요즘 강변을 걷다 보면 나팔꽃인가 무심히 지나치는 분홍꽃이 있는데 메꽃이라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나팔꽃도 메꽃과이기 때문에 계통적으로는 가깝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몰랐던 메꽃은 우리나라 자생식물이고 우리 꽃인 줄 알았던 나팔꽃은 신대륙 원산이죠. 나팔꽃은 주로 보라색 꽃이 많고 잎이 하트 모양인데 메꽃은 연분홍색이고 잎이 주걱처럼 생겨서 쉽게 구별됩니다. 메꽃이나 나팔꽃이나 널리 자생하지는 않기 때문에 덩굴이 다른 식물을 타고 올라 마치 해를 끼치는 것처럼 호들갑 떨 필요는 없죠. 환삼덩굴이나 가시박 또는 칡처럼 생태교란종까지는 아닙니다. 잎이 그리 넓지 않아서 광합성 방해를 그다지 일으키지 않습니다. 꽃이 얼마나 예쁩니까? 은은한 분홍색의 깔끔한 자태로 심플해서 아름답죠.